이재명 방패라! 이재명 방패라! 이재명 방패라! 이재명 방패라! 이재명 방패라! 무효! 자기 대선 무효! 자기 대선 무효! 자기 대선 무효! 자기 대선 무효! 윤 대통령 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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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굵게 짧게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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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여러분, 부정선거 저지른 놈이 누굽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끌어내린 놈이 누굽니까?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짝짝짝짝짝짝 사이다리 아웃! 짝짝짝짝짝짝 사이다리 아웃! 짝짝짝짝짝짝 사이다리 아웃! 사이다리 아웃! 짝짝짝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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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리 아웃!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눈이 오나 나비가 오나 우릴 막을 순 없다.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눈이 오나 나비가 오나 우릴 막을 순 없다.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눈이 오나 나비가 오나 우릴 막을 수 없다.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눈이 오나 나비가 오나 우릴 막을 수 없다.
짝짝짝짝짝짝 이재명 방 빼라. 짝짝짝짝짝짝 이재명 방 빼라. 짝짝짝짝짝짝 이재명 방 빼라. 짝짝짝짝짝짝 이재명 방 빼라.